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무소속 대선 예비 후보인 한덕수 전 총리의 행적과 관련해서 온라인 공간에서 적잖은 영향력을 지닌 재미교포 인플루언서가 따끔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지난해 십이 삼 계엄 직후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한동훈과 함께 황당한 기자회견을 하던 한덕수 총리의 모습과 그동안 아직 본격적으로 대중에 공개되지 않은 한덕수 일가 관련 의혹 및 논란 등을 일부 소개하면서 한덕수 전 총리가 이런저런 검증과 난타전에 견딜 맷집이 과연 있는가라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또 대한민국 국가원로회는 김문수 후보를 자유파 국민들의 대통령 단일 후보로 추대하기로 결정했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재미교포 인플루언서인 칼류는 오늘 자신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 장면을 기억한다. 작년 십이월 팔일 십이 삼 계엄 직후 지세상 만난 듯 기세등등한 철부지 한동훈과 나란히 서서 반쯤 넋이 나간 얼빠진 표정으로 앞으로는 대통령을 직무배제하고 총리와 국정을 협의 운영하겠다는 한가놈의 들러리로 서있던 참 딱한 모습의 한덕수. 지금 그는 또 두 권가놈의 허수아비로 끌려나와 또 다른 들러리를 서고 있다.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두 권가놈은 뭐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권영세 국힘 비대위원장 또 권성동 국힘 원내대표를 지칭합니다. 평생을 영혼 없는 착실 늘공 직업관료로 살았다. 왜 좌우를 넘나들며 오랜 세월을 공직생활을 할 수 있었을까? 유능해서? 글쎄, 그냥저냥 무난한 성정에 말 잘 듣는 총리님? 그런 정도 아니었을까? 잘 모르는 한 개인을 폄하할 생각은 없다. 다만 왜 갑자기 이 사람이 여권의 대통령 후보가 된 건지는 좀 되짚어 보아야 하지 않나. 트럼프가 통화하면서 한마디 해줘서? 대미 통상 전문가라서? 경륜? 아무리 생각해봐도 글쎄 올시다다. 게다가 대권에는 전혀 관심 없다던 그가 왜 갑툭튀? 갑툭튀는 여러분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 이런 말입니다. 조중동이 갑자기 펌프질을 해대고 한 가발 밀던 두 권가놈은 이제는 똥줄이 타서 한덕수 영감님의 몰빵 중이다. 속셈이 보이지 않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한덕수 본인의 내용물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나마 그냥 봐줄 수도 있다.
그런데 그는 지금 무슨 자기 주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대통령 하겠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무슨 개헌을 어찌 하겠다는 건지도 뜬금없고 그저 두 권간놈의 뱀 같은 혓바닥에 현혹되어 멍한 모습으로 끌려나와 휘둘리는 처량한 노인의 모습으로만 비춰지고 있다. 믿음이 안 간다. 찢재명과 막무가내 좌파들과의 머리 터질 싸움을 견딜 강단이라고는 일도 없어 보인다. 나라가 무너져 내리는 이 엄중한 시국에 맞는 스펙이 아니다. 더 이상 추해지기 전에 조용히 물러서든지 김문수와 만나서 만세 부르고 그를 돕겠다고 깔끔히 선언하는 게 그나마 말년의 체면을 지키는 일이다. 아 참, 김앤장에서 이십억 받았다 어쩌고 하는 이야기는 뭐죠? 그리고 사모님이 점쟁이 탐방 오타쿠라던데 사모님 말씀으로 나오심? 이런저런 검증과 난타전에 견딜 맷집 있으신지? 선거 비용 아까워서 빨리 단일화해달라는 것도 참 모양 빠지고. 아무튼 두 권간놈이 조용히 아름답게 노년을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 하나를 아작내고 있다. 개엑스엑스들이다. 이렇게 재미교포 인플루언서 칼윤이 아주 따끔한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칼윤은 그러면서 이 글에 지난해 십이월 팔일 한동훈과 한덕수가 기자회견을 하던 모습의 사진, 한덕수는 그냥 소위 직립으로 해서 서 있고 한동훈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 또 한덕수가 최근에 광주 오일팔 묘지를 가서 좌익 세력들에 의해 참배가 저지당하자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라고 입에 손을 이렇게 올려서 큰 소리로 호소하는 모습의 사진, 그리고 쌍권으로 불리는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이 뭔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의 사진, 세 장의 사진과 그리고 최익수란 분이 소셜미디어에 올린 짧은 글을 공유했습니다. 최익수란 분이 올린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덕수 무소속 후보님, 김앤장 로펌에서 사 년여 동안 이십억 정도 되는 사례비를 받으셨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군요. 장인으로부터 매입한 집을 어느 외국 기업에 고가에 임대하여 주었는데 하필 그 업체가 국책사업을 수주하였군요. 대선 후보 되면 다 까발릴 터인데 감당하시겠습니까? 대통령이 좋은 직업이라 생각하시나요? 김종인, 이낙연, 권영세, 권성동과 밀약하여 내각제 추진하면 국민이 박수 칠까요? 박수 칠 때 떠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국가원로회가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했는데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원로회는 성명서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국가원로회 회원 일동은 김문수 후보를 자유우파 국민들의 대통령 단일 후보로 추대하기로 결정했다. 한덕수 후보가 훌륭한 인재임은 틀림이 없다. 그러나 최근 한덕수 후보를 옹립하려는 인물들의 면면을 보면 친중 종북 좌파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친중 종북 좌파들에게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친중 종북 좌파들에 의해 대한민국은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가게 될 것이다. 김문수 후보만이 친중 종북 세력들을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한덕수 후보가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구하기를 원한다면 본인이 약속했던 것처럼 어떤 조건도 달지 말고 김문수로 후보 단일화를 성사시키면 되는 것이다. 국방과 국내 정치는 김문수 대통령이 책임지고 외교 및 경제 문제는 한덕수 총리가 맡아서 하면 되는 것이다. 친중 종북 좌파들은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다. 한덕수 후보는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되돌아보라. 한덕수 후보가 친중 종북 좌파들을 만나고 다닐수록 자유파 국민들은 한덕수 후보를 신뢰할 수 없게 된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과 연루된 세력들을 만나고 다니는 후보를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윤석열 대통령의 살신성인 비상계엄을 폄훼하고 잘못됐다고 말하는 후보를 어찌 신뢰할 수 있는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었다. 전한길 강사의 반성에서 시작된 이공삼공 세대들의 윤석열 바로 알기를 어찌 이해하지 못하는가? 대한민국이 홍콩처럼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공삼공 세대를 이해하지 못하는가? 입법부의 독재, 더불어민주당의 내란에 침묵을 하면 안 된다. 감사원장, 대통령에 이어 대법원장까지 탄핵을 하겠다는 세력이 바로 내란 세력이 아니겠는가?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내려놓겠다고 약속을 하고 사전선거제도를 없애고 부정선거가 없도록 만들겠다는 후보를 어찌 신뢰하지 않겠는가? 대한민국 국가원로회 회원 일동은 한덕수 후보의 결단을 촉구한다. 이렇게 대한민국 국가원로회가 회원 일동 명의로 김문수 후보를 자유우파 세력의 단일 후보로 추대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또 강연재 변호사도 묻지마식 졸속 단일화 기도에 대해서 일침을 가했습니다. 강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항상 이렇다. 본선 패배에 대한 두려움에 늘 모든 것이 잠식되어 입 꾹 닫고 이런 양아치 같은 단일화로 본선이 된들 결국은 무용하고 변질된 위장우파만 만들어냈다. 한덕수 대통령? 그래봤자 민주당을 이긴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정통우파가 제도권 정치에서 이제 완전히 사라지는 결과를 보게 될 거야. 그나마 숨만 붙어 있었는데 스스로 완전히 숨통 끊는 길로 가는 거지. 민주당 이재명 정권 막아야 한다고? 정공법으로 안 되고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 정도의 국민 수준이라면 그냥 왕창 깨지고 뼈저리게 깨닫고 국민도 나라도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란 소린데 그 길을 잠시 피한다고 피해질 일도 아닌 셈이다. 한덕수는 자신을 극도로 포장하는 데 능숙한 인물일 뿐 진품이 아니다. 본인이 뭐라고 경선 없이 스타 행세인가? 이런 게 거품이고 양아치스러운 건데 처음부터 정공법 했어야지. 왜 값싼 물건을 비싸게 사지 못해 안달들인가? 또 속고 또 기대는 사람들은 계속 나오지. 끝이 없다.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또 경기도 광명시장과 자유한국당 광명갑 당협위원장을 지낸 이효선 전 시장은 단일화 승자는 김문수다라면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후보 단일화 해야죠. 그렇다고 후보 선출되자마자 할 수는 없었지요. 다만 삼, 사일은 지나고 해야지 긴 삼 차의 경선을 한 후보에게 당 지도부가 후보가 지명한 사무총장도 임명 안 하고 바로 경선을 해라. 김문수는 그렇게 쉬운 상대가 아니지요. 부천에서 삼선 국회의원, 경기도지사 두 번 한 반독재 투쟁한 사람입니다. 한덕수가 한 건 정대철, 손학규, 이낙연, 김한길 등 민주당 비주류 중 한물간 뒷방 노인네들 만난 것밖에 무엇이 있나요? 아, 오일팔 가서 나도 전라도입니다 하고 왔군요. 대구의 양권씨가 무소속 한덕수와 같이 내려간 것도 실수죠. 권성동, 권영세 정치 대선배를 공깃돌같이 취급한 것 큰 실수한 거죠. 미리 입당시켜 경선했어야지 두고 봅시다. 이재명 이길 후보가 한덕수라면 무소속 등록시키고 일주일 후 경선해요. 그래야 한덕수 세력이 있어 단일화하면 시너지 효과나 있는지 확인하지요. 아마 한덕수 등록 못할 겁니다. 이렇게 이호선 전 광명시장이 밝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러 분의 글들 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한번 경청할 만한 내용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